이제 민수기가 거의 다 끝나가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배에 대해서 어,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뭐 제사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어떤 예배를 얘기하냐? 아, 오전에 저녁에 드리는 매일의 예배, 또, 어, 안식일마다 드리는, 어, 예배, 그리고 초하루에 드리는 예배, 그리고 각종 절기에 드리는, 아, 유월절, 무교절, 칠칠절, 나팔절, 대속죄일, 이렇게 쭉, 어, 일 년 동안 드려야 되는 예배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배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예배를, 어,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우리 교회에 오시고 또 예배를 드리러 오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엄밀하게 우리 기독교, 특별히 우리 감리교에서는 우리 주일에 드리는 예배만 예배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주일에, 주일 예배죠. 어, 다른 날 드리는, 어, 예배들 있죠. 또 매일 새벽에 드리는, 어, 예배 역시도 우리가 정확한 명칭은 기도회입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회, 또, 어, 수요 기도회, 금요 기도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어떤 이제 해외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주일에 한 번, 그러니까 주일만 예배를, 어, 드리는 곳이 많이 있고, 다른 날들은 이제 모임으로서, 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겠다, 뭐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어, 어떤 소그룹으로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좋겠다, 이런 모임들을 이제 주일에 모이기도 하고, 또 평일에 우리가 속회라고도 하잖아요. 어, 소그룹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모임들을 통해서 또 하기도 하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주일에 왜 우리가 예배를 드리냐 이런 부분들도, 어, 있어서 원래, 어, 안식일은 토요일이죠. 어, 안식일은 토요일인데, 어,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금토일, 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에 이제 여자들이 마리아와, 어, 그 여자들이 가서 예수님의 무덤을 봤더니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사실 우리의 모든 이 기독교의 어떤 스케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 년의 절기가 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부활절, 또 예, 성탄절, 그리고 중간에 있는 아까 얘기했던 뭐, 어, 뭐 칠칠절이나 나팔절 뭐 이런 게 이제 감사드리는, 예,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맥추감사주일 이렇게, 어, 크게 보면 우리가 절기가 총 네 가지 있습니다. 감리교회 네, 네 가지 절기인데 예수님을 중심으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 안식일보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날에, 어, 예배를 드리자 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 주일에 주님의 날이다, 주의 날, 주일이다 해서 주일의 예배를, 어, 드리고 있지요. 어, 언제 드리느냐도 물론 뭐, 뭐 그것을 굳이 뭐 따지시는 분들도 있고 따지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예, 이제 우리는 예, 사실은 일상이 모든 시간이 이제 예배로 바뀌었어요. 예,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이 매일매일의 삶이 예배가 될 수 있게 하는 것이 굉장히 예, 중요하고요. 그렇다면 이 주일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이 예배의 모임은 어, 무엇으로 생각할 수 있냐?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예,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이런 축제로서 여러분들이 어, 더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한 교회라는 이름 아래 이 시간에 모이는 것입니다. 아, 우리 좋은 만남 교회라는 그 공동체 아래 이 시간에 모인다라는 것으로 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사실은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의 매일매일 삶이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교회 아니어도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예. 또 꼭, 예, 저 아니어도 여러분 스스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아, 많이 이제 바뀌었죠. 어, 그래서 그렇지만 이 주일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 역시도, 어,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뭐 말씀 간혹 드리지만, 어, 교회를 통하지 않고서는 여러분의 신앙이 결코 성장할 수 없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려면 한 교회를 통해서 꾸준히 예배 드리고 또 양육받고, 어, 또, 어, 교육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어, 뭐 예배라고 했지만 제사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있어요. 그리고 또 안식일마다 있고 주일마다 있고, 그리고 매월 첫 날에 드리는, 우리가 어, 저희 교회도 드리는데 월삭 특별 어, 기도회라고 해서 초하루에 드립니다. 이렇게 어, 또 각종 절기 때 드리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많은 제사를 드리라고 하는 것일까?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어, 적어도 우리는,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우리는 주일에 한 번은, 일주일에 한 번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려고 어, 어, 그렇게 살아가죠. 어, 우리가 주일 성수라고 하는데 어, 그렇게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역시도 어, 주일에 예배 드리려고 어, 또 어, 노력하시며 살아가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왜 그렇다면 매주 예배를 드려야 되고 또 자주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어, 좋은 것인지 어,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러한 주제로, 어, 예배라는 주제로 같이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왜 지으시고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어, 알아봐야 됩니다. 어, 성경은 세 가지로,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세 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나의 이름을 부르는 나의 백성, 나에게 영광을 돌리라고 창조한 사람들, 내가 빚어 만든 사람들을 모두 오게 하여라 하고 말하겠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영광 돌리라고 어, 만드셨다라는 거죠. 이 영광 돌린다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각, 가끔씩 예, 뭐 시상식이나 어, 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어떤 거예요? 나의 모습이 누구 때문이라는 걸 하나님 때문입니다. 예, 라고 고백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것은 예, 하나님 때문입니다 라고 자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만드셨다. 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어, 우리를 어, 만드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나를 위하라고 내가 지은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어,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지으셨다라는 거죠. 이 우리가 성경책만 봐도 찬양의 주제는 굉장히 다양해요. 어, 뭐 성도의 교제, 뭐 전도, 감사, 기쁨, 뭐 인도 여러 가지 다양하죠. 그러나 이 찬양을 받으시는 대상은 성부, 성자, 성령밖에 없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늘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주제로 예, 찬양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찬양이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와 같다고 했죠? 감사라는 단어가 찬양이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있겠지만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이죠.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자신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생각할 수 있고 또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자유의지가 있죠. 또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 이 부모와 자식이 있는데 우리 유일하게 닮은, 예, 이 세상에서 가장 닮은 사람들이 부모와 자식 아니겠어요? 근데 부모와 자식이 예, 아예 연을 끊고 살아간다면 부모 역시도 마음이 편치 않고 자식 역시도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예, 나와 닮은 존재인데 이 연을 끊고 살아간다는 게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가 하나님과 늘 교제하길 원하세요. 왜 그렇죠? 자신과 닮은 형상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친하고 가까운 사람과는 뭐 식사를 하기도 하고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어, 또 여러 대화를 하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교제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렇게 함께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교제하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늘 교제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고 또 이왕이면 자주 예배를 드리고 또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예배를 드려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길 원합니다. 바로 예배는 갱신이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말이죠. 갱신 한번 따라해볼게요. 갱신.
갱신,
제가 좀 더 쉬운 말을 찾아보았습니다. 업데이트. 한번 따라해볼까요? 업데이트.
업데이트,
네, 또 하나는 약속.
약속,
예, 또 비슷한 말로 확인.
확인,
네. 한마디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계속해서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또 확인하고 확인하고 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엇을 약속하고 무엇을 갱신하고 무엇을 확인하는 것일까요? 어, 세 가지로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체성의 확인입니다. 예배 시간은 정체성을 확인하는 시간이다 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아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 이렇게 어, 말씀 나눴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왜 하나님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어, 하나님을 교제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이 구약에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뭐라고 표현해요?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이다. 신약에서는 예수님과 제자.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는 뭐라고 표현해요? 예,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이 되신다. 예. 우리는 이렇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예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아, 내가 예수님의 제자지. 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지. 이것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깨닫는 거예요. 이것을 계속 업데이트 시킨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는 기억력이 좋지 않아요. 그렇죠? 예. 저도 가장 황당할 때가 핸드폰을 손에 들고 핸드폰을 찾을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럴 때 참 내가 이 오늘말로 현타가 오는데 참 내가 뭐 하고 있는 건가? 핸드폰을 들고 핸드폰을 찾아요. 죄송합니다. 아직도 젊은데도 그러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한 한 달에 한, 한두 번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참, 아, 내가 참 정신을 어디다 두고 사는 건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기억력이 참 좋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서 우리는 매일매일 교회에 살지 않죠? 예배 드릴 수 있다고 하지만 매일매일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분들이 얼마나 계세요? 어, 말씀 보는 시간도 많지 않고 사실 기도하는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죠. 오히려 우리는 세상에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고 경건의 시간보다 경건하지 못한 시간을 훨씬 더 많이 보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세상의 소리를 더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자연스럽게 더 많이 보고 듣는 대로 학습하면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이 어떤 저는 개그 이런 걸 많이 찾아봅니다. 그런데 그런 걸 보면 욕이 좀 많이 나와요. 그럼 어느 순간에 제 마음속에도 욕이 조금씩 쌓여 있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인터넷에서 본 글인데 우리나라에는 비하하는 단어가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네, 결혼을 못하면 도태남이라고 하고 키가 작으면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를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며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제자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여기에서 보면 예, 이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사람의 일, 사람인 나를, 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을 예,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찾아오고 또 내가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매맞고 조롱당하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 죽으심은 그냥 죽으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아주 귀한 희생과 사랑이었다. 여러분에게 만약 그런 어려움과 고통이 있다면 여러분이 제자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행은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인생이란 여행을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